있는데, 야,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 이 브라자, 어, 브라자가 이제 천 원이야, 이게. 천 원. 천 원이고, 이제 이 잠옷, 어, 빤스. 빤스는 오백 원이네. 어, 잠옷이 천 원이고, 야, 참 이렇게 싸게 팔아도 못 사면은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자, 살리면은 눈이 봄입니다. 야, 이게 무슨 비메이커도 아니고 태창, 나이키, 비와시, 푸마라고 들어봤죠? 푸마, 프로펙스, 신발, 신발이 골라 골라 오천 원. 야, 너무 싸다, 너무 싸. 자, 우리 살리면은 눈이 봄에, 네, 이제 우리 의심이 나면 만져보서 사, 사시고, 어, 잠옷이, 잠옷이 한 벌에 만 원. 야, 한 벌에 만 원이고, 바지는 오천 원. 오천 원? 어, 천 원짜리도 있어요. 잠옷이 천 원짜리도 있고, 신발이 너무 좋아요. 신발이. 자, 이렇게 그냥 신은 것 같지도 않아. 어, 빤스는 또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입은 것 같지도 않고, 자, 아주 매미날개, 매미날개 시원한 속옷이 있고, 어, 빤스도 면으로 돼가지고 면으로 된 팬티, 면으로 된 팬티를 입어야 공기가 솔솔 잘 통해서 우리 여자들이 좋아요. 자, 우리 남자분들, 서방님, 그러니까 저 팬티를 사가면 오늘 이 여자는 내가 저 빌려주려고 그래. 내가 팬티를 사가면 내 이 여자를 빌려주려고 그래. 어. 자, 우리 어, 어, 여기 오빠의 아들, 예. 어, 이 여자가 이제 이렇게 이래봬도 이게 처녀다. 처녀 아다라시. 아다라시인데 시집을 못 가가지고, 어, 그때 시집을 못 가가지고 그냥 환장을 하네. 빤스 사가면 자기도 따라가겠다고 하는데 날래 날래 오시오. 어, 봐봐라, 야, 인물 되지, 몸매 되지, 어? 어, 거시기도 새 거지. <laughs> 아이고, 거시기 뭔지 몰라도 자기가 새 거라네. 딱지도 안 뗐다네. <laughs> 자, 빤스를 사가면, 자, 우리 남성분들 빨리 오세요. 어, 빤스 사가면, 어, 우리 이 여자가 공짜요. 어, 이 여자가 비싼 여자인데 한국 여자인지 일본 여자 혹시? 한국 여자 맞아요? 어, 미하마 중국산이구나. 중국산이라 좀 싸구나. 어, 국산은 비싼데 중국산은 좀 박앤세일대. 자, 한 모금 빨고. 어. 여보, 얼른 와. 어, 기다렸어. 아유, 딱 내 스타일이네. 어쩜 저렇게. 여보, 그냥 가냐? 임병을 하고 그냥 가냐? 이렇게 싼 물건을 갖고 못 사가면 바보요. 어. 야, 우리 상주, 상주 시민 여러분들, 자, 여기 앞으로 오세요. 홍농상의 식물병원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상주 사계절 곶감도 유명하고요. 자, 우리 앞에 상주 농약 종묘사, 네, 아주 씨앗, 씨앗을 뿌려가지고 배추, 배추 씨앗이 말아요. 홍농상에 앞으로 해서, 자, 우리 여기 사거리, 사거리로 오시면 됩니다. 자, 빨리빨리 오시고요. 네, 여기 수지품바, 개코품바 이렇게 와 있어요. 자, 우리 뒤에 또 특별히 우리 모델, 모델, 네, 우리, 어, 여기 우리 부도난 상품, 어, 긴급 처분하는데요. 이 여자도 처분을 하고 있어요. <laughs> 어, 그런데, 어, 이 여자는, 어, 신상품이야, 신상품. 아직 깨끗한 새거, 새거 딱지도 안 뗐어. 여보, 오빠, 노래만 하지 말고, 이 지금 긴급 처분하니까 이 여자도 좀 사가. 어, 이천 원만 갖고. <laughs> 거기다가 동글뱅이 한 열 개 더 붙여야 돼. <laughs> 한번 금방 오네. 어. 어? 벗어봐야 내 잉이 연근이 그냥 어디 그냥 어 어 그 어, 지나가는 그지를 줘도 니는 안 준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라. 어. 스타일이 아니래 가된다. 어. 야, 날씨가 날씨가 이제 또 가을이 저녁 때 되면 가을이 산산하게 오는 것 같으면서 낮에가 되면 그냥 허벌나게 또 덥고 더워요. 네, 자, 노래 한 곡을 일단은 띄워드리면서 자, 출발을 하려고 해요. 자, 그래요. 사주팔자 갑시다. 아유, 팔자에 없이 이렇게 각설이가 납니까? 팔자에 다 새겨서 하는 거예요. 자, 물건이 너무너무 싸고 좋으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야, 갑시다. 서 좋아요. 싸고 쌉니다. 아주 싸요, 아주 싸요. 상주에 도착했어요. 헤이, 빨리 빨리 오세요. 하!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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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 돌았네, 잘 돌았어. 악한 사람 잘 돌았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헤이야 헤이야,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오예, 우리 어머니 날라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가지 그랬어. 그랬으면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을 살다 푹 달려도 원망을 말고 한탄을 말자. 나에게 달렸거늘 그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아, 여름에 사주팔자 확 바꿨어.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망에도 벼틀라 있단다. 자, 부도상품 처리합니다. 아, 아, 우, 우, 우.
짜라라라 짜짜짜라 헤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우리 어머니 날라시대 열 달 배 아파서 날라오는데 무슨 팔자가 기박하여 가설이 신세가 되었구나. 여러분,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천 원짜리 한 장 가져오시면 잠옷도 세일하고 빤스도 세일하고 양말도 세일하고, 아, 이 여자는 공짜야. 빨라 빨라 오세요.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여름에 사주팔자 확 바꿨어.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얍보지 마라. 안녕하세요. 얕보지 마라. 시구멍에도 볕들라 있단다. 아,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우리 오전에 바글바글 해가지고 물건이 반도 안 남았어요. 빨리 오세요. 아이고, 신발이 오천 원짜리가 얼마나 좋은지. 그냥 여기 있잖아. 일용이 일용이 할머니도 여기 일용이 엄마도 여기 왔다 갔잖아. 아이고, 어 그래요. 아이고, 여기 물건이 이렇게 싸다냐 하고 와가지고 그냥 한 판때기 가져갔단 게. 어, 여기로 오세요. 아이고, 그냥 양말 양말이 천 원에 세 켤레. 자, 빤스 빤스 어 빤스가 천 원이냐 오백 원이냐? 아, 빤스는 오백 원, 빤스는 오백 원. 이제 일용이 일용이 할머니, 일용이 엄마 버전으로 가자. 자, 빤스는 얼마냐? 개코야. 빤스가 얼마냐? 오백 원. 그 다음에 브라자가 얼마냐? 브라자가 천 원이고 잠옷은 얼마다냐? 아이고, 보러, 잠옷이 천 원이요? 어, 그리고 야, 신발이 이게 완전 어, 나이키 신발인데 오천 원? 야, 이게 그냥 너무 싸게 팔아가지고 우리 각설이, 우리 각설이 초청 비용이나 나올란가 모르겠네. 너무 우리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냥 이렇게 우리 상주 시민을 위해서 우리 오늘 봉사하는 거예요? 오늘 봉사하고 여기서 물건을 많이 사가면 또 뭐 냉커피도 주시는요? <laughs> 아이고, 바랄 걸 바래라 인간아. 어, 그래요, 고마워요. 네, 자, 우리 상주 시민들 대박 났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긴급 처분입니다.
자, 우리 아다라씨, 우리 아다, 아다라씨 꽃분이, 꽃분이 세일, 꽃분이 세일. 어, 그냥 우리 꽃분이는 시간당 이만 오천 원이냐? 어? 난 오만 원짜리 우리 꽃분이가 나보다 조금 싸네. <laughs> 오만 오천 원? 어, 나보다 오천 원 비싸구나. 그래, 그래, 그러면 우리 엄마 그래도 노래 한 곡은 가야지. 엄마 저 안에 들어가봐. 좋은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 들어가봐. 구석구석 구석구석 다 살펴봐봐. 아이고, 좋은 게 너무 많어. 자, 우리 어, 지갑이 가벼워도 이제 들어오시면 천 원짜리 몇 장만 갖고 들어오시면 대박이 납니다. 대박. 가자. 그래, 가면 되는겨. 가면 돼요. 가면 돼. 어허, 가면 되는겨. 자, 떴다 떴다. 어허. 참을 수가 없도록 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내 스스로 내 서름을 달래어가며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어쩌말려 언덕 위에 눈물로 버립니다. 여자의 일생. 아! 자, 나이키 태창 아디다스 트라이 빨리빨리 오세요. 자, 빤스가 사고 양말이 사고 브라자. 자, 여보 빨리 와. 견딜 수가 있도록 여보 빨리 와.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아싸. 내 스스로 내 서름 달래어가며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언덕 위에 눈물로 보입니다. 여자의 일생. 자, 우리 앞에 무조건 싸요. 성주 참외도 왔네.
고당도 내가 선전하면은 참외 하나 주나? <laughs> 자, 꿀참외 하나, 꿀참외 하나 준다. 그래, 내가 지금 날래 날래 갈게. 여보, 내가 날래 날래 참외 하나 얻어올게. 어.
참외 얻어먹어 빨리 양말이나 팔아. 양말 양말이나 팔어. 뭐 참외나 얻어먹냐. 우리가 거지냐? <laughs> 아이고 정말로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야, 참외 얻어먹을 빨리 세상에 천 원짜리 양말 하나 더 팔겠다. 이거 정말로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예, 그러면 우리 거지가 와서 거지 타령도 한번 해야지, 그죠? 아버지, 아버지 원하는 거 다 있어. 한번 들어가서 예, 빤스도 골라보시고, 예, 원하는 거 다 있으니까 안에 쭉 들어가서 골라보세요. 예, 전동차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도 해보시고, 예, 원하는 거 다 있으니까. 예, 이번에는 거지 타령 한번 가보기. 거지 타령으로 한번 모실랍니다. 오늘 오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원래 거지 타령 한번 나가보려니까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거지 타령으로 한번 모셔드립니다. 자, 거지 타령 들어갑니다. 헤이. 어서, 아이사, 히히, 아사, 땅, 땅, 땅다다다다당, 땅, 아디, 디피디, 땅다당당, 따라다다, 빨간 다다, 이 집이 낀 넓던다다, 저기 저기 저 달속에 백수나무 동독두리 엉덩이로 집어들려 금덕기로 잡아들려 소간상간 집을 짓고 양수무전 모셔다가 천년만년 다주대주대 버린 모두 다 날 버리네. 일잔 한잔 들고 보세. 이선에 계신 우리 난군 성일 들기만 기다린다. 불에 입 하나 들고 보니 이빨성진 방울도리에 불쌍하게 생겼네. 상자 한잔 들고 보니 삼팔선이 가로막혀 춤을 추자 해봤네. 내 세사자나 들고 보니 사주팔자 미박하야 정전님도 해슬푸네.
다섯의 옷장 들고 보니 목이 벅찬 건물들이요 어느 종각에 만나는가. 팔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육천만 년 사물들이에 궁금하게도 생겼네. 칠곱째 칠천 들고 보니 칠천당에 가서 비는데 눈은 누가 들 것이요. 팔자 한 잔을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고생문이 할자 열려버렸다. 구자 한 잔을 들고 보니 구박받던 이놈 신시 전돌이야 되었구나. 서정다다 정다다당다다 십자 한 잔에 남은 세월 십년강산 넘어가리요. 어느 누가 복보리냐. 호남이 들어보니 당당 디디디덩 덩디당당. 이자 언제나 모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하는 사업마다 잘 되시길. 여기 있는 각설이 왔으니 모두 모두 팔자 좋아 인생 팔자 좋아 좋아 모두 건강하시길. 여기 있는 각설이도 신나게 올려 드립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건강하시며 만수무강하시고 가는 일마다 잘 되시길. 여기 있는 각설이도 비나옵니고 여러분 가정마다 행복하시길. 여기 있는 각설이가 비나옵니다. 분들이 양말 사고 불정 사고 똥건 사고 신발 사고 웅들발 코슴 사고 팬츠 사고 돈 들어간 가방 사고 연불 사고 오늘 반스 타정에 들어본다 하니 누가 세상을 만들었냐. 우리 오늘같이 경성나리에 반스 양말 사고 중대를 받게 들어가니 양말 타령 들어서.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양말 촬영, 홍보 촬영 다 들어갔는데 오늘 확실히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 겁니다. 오늘 정말 정말 저렴하게 모시니까 여러분들 빨리 오셔서 많이 사랑해달라고 이렇게 애원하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파괴 세일이에요. 파괴 세일. 정말 파괴 세일이 오늘 태창에서는 오늘 돈 오시면은 오늘 빤스도 오백 원, 양말도 천 원, 그 다음에 양말 세 컬레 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등산용 양말은 한 컬레 천 원씩 모셔드리고, 그 다음에 신발, 족발 케이스, 족발 케이스는 우리 오천 원에 모셔드리고, 그 다음에 잠옷, 잠옷도 천 원씩이래. 야, 얼마나 싸요? 오십 퍼센트, 자, 구십 퍼센트 세일.
베이비 쭈쭈바 박스는 얼마냐?
아, 천 원. 어, 어.
쭈글통 케이스는 얼마냐?
아, 천 원.
<laughs> 자, 그러가면 그러면 조스부인 바람났네. 그것도 천 원. 그 다음에 <laughs> 그러고 잠옷 스타킹, 스타킹도 천 원. 그 다음에 빤스, 요 빤스가 또 얼마냐? 요 빤스는 오백 원씩 보죠. 오백 원씩. 어, 여성도 다 있고, 요것도 얼마나 이뻐. 어, 요것도 어, 자, 또 이쁘게 천 원씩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 원. 자, 빤스는 무조건 오백 원씩이야. 뭐니까 어, 골라가시고, 오늘도 어, 최고의 예. 아, 잠시 그러면은 이거 하고서 우리 또 어, 저희가 계속 하는 게 아니고 아, 이 사십 분하고 이십 분, 사십 분, 이십 분 쉽니다. 그러니까 저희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 예, 그러면은 잠시 후에 찾아뵈고요.
개코야, 너 있잖아. 여기 도, 날도 더운데 쉬지 않고 가다 여기서 그냥 그 배고픈 물고 쓰러진다. 잠시 쉬었다 해라. 아이고, 인간이 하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 밤이고 낮이고 그냥 우리 개코가 그냥 정력이 세가지고 그냥. 어. 감사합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랑빨랑 오세요.